드디어 드디어 서일페 부스를 설치하러 갑니다. 머리 딱 짬내고 일할 준비 완료. 서일페 오픈은 내일이고 하루 전에 미리 가서 오늘 설치하는 날이에요. 설치가 잘 돼야 될 텐데 긴장이 됩니다. 또 가기 전에 점심도 좀 든든하게 먹어야 되고 엄마 아빠도 지금 간판 만들어 주신 거 갖고 올라와 주시는 중이어가지고 잠시 마주쳐야 되고 거기에다가 지금 더 촉박한 거는 <laughs> 서일페와는 별개인 제 유튜브 일정이 하나 더 있어야지. 화상회의를 해야 돼가지고 화상회의 끝나자마자 바로 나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좀 준비를 다 해놔야 돼. 안녕하세요. 유튜버 이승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와! 우와! 진짜 예쁘다! 보통 작품이 아니네! 우와! 우와! 엄청 밝다! 와, 압도적이겠다, 거기에서. <gasps> 진짜 예쁘다! 우와! 너무 예뻐! 나 이렇게 근사하게 나올 줄 몰랐어!
실물이 진짜 압도하네요.
우와! 안 담기네. 사진이랑 영상에. 너무 예뻐!
진짜 예뻐.
아빠! 딸 덕분에 이런 것도 해보고 좋지?
<laughs> 그러네.
응.
왜 또 그렇게 돼?
나 덕분이야, 다.
왜 그렇게 돼?
진짜 예뻐. 진짜 생문 같아.
너희들 둘이가 그거 계산대 만들었잖아.
아.
그거하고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러게요.
우와. 이 우리 아빠 역작인디?
I try, I try. Gotta be fun. I try, I try.
아, 나 봐봐. 완전 번개 맞은 것 같아. 나 스테로이드. 개웃기다. 저 이승민인데. 아, 겁나 웃기네. <laughs> 진짜 웃겨. <laughs> 저기 오빠. 오. 아, 이렇게 붙이나 보다. 보고 따라하자. 우리도 시트지 붙여야 돼. 이렇게 붙여보자. 하자, 하자. 당겨줘야 돼.
<laughs> 이게 맞겠지? 아, 원래 움직여진다고 했거든?
아, 절대 안 움직여. 한번 붙이면 끝이야, 내가 보기에. 이게 좋다. 여기 부직포 붙어 있는 거.
어. 그게 이번에 받은 거야.
저기 위에도 해야 돼.
여기.
저 끝에는 왜 떨어져 있어? 주아가 위험하다. 되겠어, 오빠. 나경이 따봉하고 있다. <laughs> 은은하게. 아, 뭐야, 너무 멀어진다, 여보.
계속 멀어지고 있어.
왜 그랬어? 그렇지, 그렇지. 할만하네.
할만하네.
예쁘다. 그러면 떼서 조심히 가서 여기 붙여야 돼. 떼서 빼! 얘를 뗐어야 되는 게 맞구나. 왼쪽 오른쪽이라서.
막아가지고.
근데 여기 둘 다 왼쪽이 붙은 거였어.
아, 그래?
아, 나도 옆면 맞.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시트지끼리 붙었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와, 예쁘다. 오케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 시트지 붙이기 홍제동 1등. 오빠는 16등.
나 2장.
홍제동 16등.
나 2장.
아, no no. 저기 저기 온다 온다 온다.
안 울어, 안 울어. 봐봐. 아, 맞지?
아, 옆으로 밀지 마소.
아니, 여기서 옆으로 밀어야 돼.
아, 홍씨.
이렇게 하면은. 아유, 이씨, 이거 일당 없다.
아, 어?
예.
내가 주는 줄 알았는데 일단.
내가 주잖아.
아, 그래?
그렇지.
아이씨, 진짜 열받네. 예리야, 팍팍팍 이렇게 해야지. 자, 만지지 마소. 뭘 봐요?
헐.
상계동 이씨.
렌즈 넘어 나를 봤다. <laughs> 매섭다.
날렵하게 붙여, 날렵하게. 아, 저 날렵한 면으로. 노란색 날렵한.
아이, 떼줘, 떼줘, 떼줘.
이 봐, 얼마나 잘해. 아, 진짜.
일당 없다.
아, 진짜 왜? 오. 그러니까 여기 가생이 붙이고 가운데 붙이자.
이씨 맘대로 해. 이씨 오늘 일당 없다.
아, 진짜.
휴식 시간도 없다.
거의 마이너스 3일 일당이다.
이씨.
<laughs> 이씨 있어.
일당 없다.
이씨 뜨거운 맛을 보여주다니.
예.
아이, 무섭다. 똥씨. 아, 여기 너무 기어 들어간다. 나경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하.
아.
누구 탓이야?
나경이
일단 내 탓은 아니야.
제가 잘못했습니다.
나경이 탓이야. 이씨 오늘 일당 없어.
제가 잘못했습니다.
오야 멜리시.
여기 봐봐.
그러게.
어잉?
얘네 만들다 말았어 여기.
아니, 밑에 문지방이 없네.
그니까 걸레바지.
걸레바지.
걸레바지가 없어.
뭐냐 진짜.
뭐야? 더 길게 만들어야 되는구나 얘.
진짜.
정면이 이래버리면 어떡하냐.
그러니까.
일단 그쪽에 붙인 다음에 여기를 조금 떼자 오빠.
됐어?
거의 안 겹치게 잘했다. 아, 진짜 뭐냐, 어떡하냐. 지금 뭐야, 걸레바지도 없고.
그러니까.
아니야 오빠, 최대한 내가 지금 안 늘어나게 빼고 있거든?
늘어났다.
안 늘어나. 나 오빠랑 일하기 싫어. 괜히 했다고 생각해. 후회해.
일당 없다. 일당 없다.
밑에 대비해. 나와, 주악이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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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주악이 좀 나와. 주악이!
했지?
어. 아, 예쁘다. 오빠 어때? 깔끔 TV? 알랄랄랄라.
최고야. 오케이. 화이팅!
네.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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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당 7만원, 일당 15,000원.
그렇게 많이 깎였다니.
우하하하.
확인해야 되겠어? 때를 잘못하면
했어요, 물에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니, 내가 설마 그걸 밟겠어?
몰라. 오빠 휘청하면 모를 일이야. 이씨, 상계동에서 왔다며? 아, 웃고 있다. 징그럽다. 물 한번 퍼볼까? 아이! 아, 우리 아빠 더 크게 만들었어야 됐어.
아니, 딱 좋아, 딱 좋아. 와, 와, 소름 끼친다.
너무 예쁘다. 오, 닭살 봐봐. 오, 훌륭하다, 야.
이제 안 해도 된다.
천만이랑 바꿔볼까, 지금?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할게. 다 끝났어요. 오빠 기름종이.
내 기름종이 언제 쓰냐? 지금.
Right now.
저거 저렇게 쓰시는 분 처음 봐요.
스티커. 이거? 이거는 명함이야.
명함.
이렇게. 이 정도? 대충 살자. 야, 갈 수 있을까? 난 한 요 정도면 되나? 얘는 좀 바짝 찍어야 돼. 바짝 꽂아야 돼, 오빠.
그렇지, 오케이. 우와. 어메이징.
오늘 셔터 내립니다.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았어.